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준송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 토요일 오전입니다. 국내 주식이 그야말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동안 수년 동안 주식이 눌려있고 상대적으로 약하고 했던 국내 주식이 드디어 글로벌 주식시장과 마찬가지로 레코드 하이로 올라가서 사상 최고치를 연일 경신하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관련돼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또 향후 전망에 관련돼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아가는 국내 주식인데요. 주요 요인은 그야말로 세 가지 호재가 한꺼번에 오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이 올라가려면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는 미국 주식이 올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미국 주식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 그리고 AI 생산성에 관련된 기대가 계속 있으면서 미국 주식도 S&P보다는 나스닥 100이 더 많이 오르는 그런 과정을 보여주면서 탄탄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호재고요. 두 번째 더 보다 큰 호재는 국내 주주 환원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잘 나가고 있다가 한 달 정도 사이에 약간 주춤했던 여러 가지 환원책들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대주주 요건을 50억으로 다시 유지하는 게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요. 그거보다도 제가 보기에 그야말로 중요한 거는 배당소득세입니다. 배당소득세가 현재 45%인데요. 이것저것 합치면 거의 50% 가까운데 지금 35% 정도로 추진을 하려고 했던 것을 25%까지 내리는 걸로 지금 가닥이 잡혀가는 것 같습니다. 배당소득세 문제는 사실은 투자하는 사람들이 세금을 적게 내는 그런 이슈도 있지만 더 큰 이슈는 대주주들이 그동안 배당하는 거를 꺼려했던 문제에서 배당소득세가 한 25% 정도 된다고 하면 양도세와 상속세, 증여세 등과 비교할 때 그런 대로 배당을 할 가능성이 생기거든요. 사실은 국내 주주 환원책에 관련돼서 지금 환호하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국내 개인, 국내 기관보다는 외국인들이거든요. 그거는 작년에 우리가 잠깐 했을 때도 마찬가지였고, 결국 한국 주식의 저평가는 배당이 적은 것이다, 이런 쪽에 인식이 있었는데 대주주들이 드디어 배당을 하지 않겠느냐. 그동안 사실 대주주들이 주식을 많이 갖고 있으면서 자기 회사의 주식이 올라가는 것을 오히려 탐탁해하지 않는 그런 현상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해소하고 배당을 많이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는 거죠. 물론 부자 감세라는 이슈는 있지만 이런 것들을 다 극복을 하고 25% 정도로 추진을 하는 그런 환원책이 지속되게 있는 것이, 이것이 가장 큰 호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또 한 가지 호재는 최근에 아시아 증시를 보면 홍콩, 중국, 일본 할 것 없이 대부분 다 오르고 있습니다. 결국 전체적으로 글로벌 증시가 강해지고 특히 중국 AI에 대한 기대, 그리고 또 아시아의 그동안에 있었던 저평가 문제, 이런 것들이 다 어우러지면서 아시아 증시 쪽으로 자금이 많이 몰리고 있거든요. 거기에 우리나라도 동참하고 있는 거죠. 한국이 이런저런 이슈는 있다고 했지만 결국은 환원책으로 많은 것을 정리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한국의 비중을 다시 늘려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향후 전망도 사실 이 세 가지 호재들이 이어지느냐에 달려 있을 텐데요. 미국 주식은 일단 상승을 이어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느 정도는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주주 환원책은 이제 앞으로 입법 과정에서 커다란 노이즈만 없다면 큰 문제가 없을 것이고, 아시아 증시 강세도 한번 트렌드가 바뀌면 그래도 몇 달 가는 거를 생각해 볼 때 이런 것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향후의 허들 쪽으로 보면은 한 두 가지 정도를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계속적으로 가는데 말씀드렸던 세 가지 호재로도 충분하긴 하지만 이런 허들들도 해결은 돼야 될 것 같이 생각하는데, 하나는 지금 국내 성장률이 1% 미만이잖아요. 재정정책을 많이 쓰고 있으니까 이런 성장률이 최소한 한 2%까지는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주식의 성장세가 계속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는 대미 관세 투자 합의입니다. 제가 저번 주 영상에서 너무나도 안일한 대책을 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숫자를 들어서 쭉 설명을 드렸는데, 9월 4일 날, 그러니까 저번 주 목요일 날 일본이 합의를 하고 나서 사실 이번 주 시장은 이 문제는 거의 다 무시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동안 LG 엔솔 관련돼서 비자 문제로 한국인 근로자들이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구금되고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 일에 가려져서 어느 정도 이슈가 없다가 그 이슈가 가닥을 잡으면서 미국 상무장관이 드디어 칼을 빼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9월 4일 날 일본식으로 합의한 거를 한국도 해라. 한국이라고 특별한 유연성은 없다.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왔고요. 그리고 대놓고 3,500억 달러 투자하면 15%고 투자가 없으면 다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러니까 25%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상황을 보면은 현재 상호 관세는 15%가 돼 있는 거고요. 자동차 품목 관세만 25%인 것인데, 사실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듯이 3,500억 불 투자는 우리 입장에서는 한마디로 불가능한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합의할 수는 없는 거죠. 애초에 왜 3,500억 달러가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3,500억 달러 투자를 하는 거는 우리나라 경제 규모에 볼 때 불가능한 숫자입니다. 그렇다면 worst case로 보면 협의가 끝나기 전에 일단 25% 또는 그 이상으로 복귀를 해놓고 추가적인 협의를 하겠다, 이렇게 미국이 나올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이 걱정이 되고, 그리고 반도체 등 추가 품목 관세에 있어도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다, 이런 걱정이 되고요. 그렇다고 보면 대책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얘기하고 있는 대책은 비자나 요번에 숙련 기술자 이슈가 있었는데, 너네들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가 투자하고 싶어도 투자 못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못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조금 밀어붙일 수는 있겠지만 그게 장기적으로 통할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마스가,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조선내 관련돼서 우리가 뭔가 엣지를 갖고 있으니까 이걸 이용할 수가 있을 텐데, 글쎄요, 이것도 얼마나 지렛대가 될런지. 또 한편으로 보면 이 마스가 프로젝트, 그러니까 우리 조선업이 미국으로 진출하는 프로젝트가 그냥 커머셜한 이유로 따로 가는 게 낫지, 지금 이 SPV를 이용한 펀드, 그러니까 일본식으로 만일에 된다고 하면 그런 쪽에 들어가면 수익성이 사실 만만치 않게 되거든요. 50%씩 초창기에 나누고 나중에는 90%를 미국이 가져간다면 그게 무슨 수익성이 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출구 전략이 있겠습니까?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3,500억 불 안에 1,500불 마스가가 들어있는 것이 협상의 지렛대도 될 수 있겠지만 잘못하면 우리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엊그저께 보면 그렇다면 합의가 이루어질 때까지 자동차에 관련돼서 15%와 25%의 차액을 정부가 보조금으로 주면서 가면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오히려 미국을 크게 자극해서 다른 관세들 쪽에서 25%로 모든 것을 올려버릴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대책도 그렇게 뾰족한 대책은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결국 3,500억 불 투자는 불가능한 것이라면 결국은 우리가 비관세 장벽이라든가 국방비라든가 이런 쪽에 연계해서 한꺼번에 타결을 하는 그런 방법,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크게 보면은 국내 주식시장에 말씀드렸던 커다란 세 개의 호재가 있고, 여기에 향후에 성장률이라든가 대미 관세 투자 합의 이런 이슈들이 있으나 이런 문제들이 잘 해결이 돼서 계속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글로벌 관련돼서 조금 말씀드리면 달러화가 상대적으로 별로 움직이고 있지 않거든요. 글로벌 주식이 우리나라뿐 아니라 모든 나라에서 지금 초강세인데요. 결국 이유는 단기 금리가 확연하게 하락하고 있는 것인데, 그런데 사실 장기 금리는 주춤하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내려오긴 했지만 미국도 그렇고 대부분의 선진국들이 다 비슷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달러와에 관련돼서도 달러와 약세 전망에는 큰 변화가 없는데 상대적으로 큰 움직임은 없습니다. 결국은 주식이 강해지고 또 이자율이 내려오고 채권이 어느 정도 강해지고 있는데 채권이 확실하게 강세가 되고, 그러니까 이자율이 확실하게 내려오고 이런 쪽으로 가야지만 사실은 더 확실한 글로벌 주식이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장기 금리가 관건인데 장기 금리가 내려오는데 어려움은 결국은 각국이 갖고 있는 재정 수요, 그 다음에 단기 금리를 이런 식으로 내리면 혹시 인플레이션도 변하는 건데 지금 상황이면 인플레이션이 안정되지만 단기 금리를 너무 낮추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생기는 거 아니야, 이런 우려들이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에 관련돼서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런지 이런 거를 보는 것이 달러화의 움직임을 볼 수 있는 관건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보시면은요, 10년짜리 Treasury yield인데요. 지금 4%에서 더 내려오지 못하고 여기에서는 다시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단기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에서 한 30bp, 40bp 내려왔지만 이 밑으로는 잘 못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건 달러에 대한 베팅인데요. 달러의 투기적인 베팅은 아직도 지금 이 마이너스 쪽에, 그러니까 달러의 약세의 베팅을 어느 정도 하고 있어서 전체적인 분위기는 아직도 달러 약세에 베팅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보시면 이번 주에 그런대로 내린 편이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들 보시면 지난 한 5주 동안 달러 움직임이 거의 없거든요. 약세 쪽으로 가고는 있지만 큰 폭으로는 가고 있지 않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달러가 약세 쪽으로 확실하게 가주는 것이 글로벌 주식시장의 대세 상승을 만드는 바탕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쪽에서 멈칫한다면 미국 주식이 오르는 속도도 강하지 않고 오르더라도 좀 약한 강도로 갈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다면 한국 주식도 여기서는 그렇게 폭발적으로 못 가고 어느 정도 좀 속도를 줄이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우리 주식시장의 움직임 그야말로 기대가 됩니다. 다음 주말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